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김희수 친구가 기도해 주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교회에 모두가 참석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날씨도 추운데 감기랑 독감 안 걸리고 언제나 교회에 참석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옆에 계셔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오늘도 목사님 말씀 잘 듣고 예수님 더 사랑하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날이 하나님께 감사할 것뿐이지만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주일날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1년 동안 우리를 통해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우리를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 우리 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신 넉넉함과 풍성함이 하나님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9장입니다. 누가복음 12장입니다. 네, 누가복음 12장. 12장 맞죠? 네.
네, 준수 선생님이 잘못한 게 아니고 잘못 여기 PPT가 나왔나 봐요. 누가복음 12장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부터 30절 말씀까지. 오늘 무슨 주일이에요? 추수감사주일. 추수감사주일은 어떤 날이에요? 칠면조 먹는 날이에요? <laughs> 그런 거 어디서 외웠어요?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게 하시고 입혀주시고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것에 대해서 한 해 동안 거둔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부터 30절 말씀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겠습니다. 먼저 읽을게요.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옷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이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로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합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예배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누가복음 12장 29절 말씀.
너희들은 생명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예수님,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은 사람이 사는데 꼭 필요한 것인데 어떻게 염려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나요?
그러게 말입니다.
저희 집은 내일 당장 먹을 것이 없어 걱정이 되는데요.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은 우리에게 꼭 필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단다. 더 중요한 거요? 바로 생명이란다. 생명이야 당연히 중요하죠. 그런데 어떻게 살아가는 동안 염려를 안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여기 까마귀 한 마리가 있다. 새들이 먹을 것을 위해 사람들처럼 일하거나 어떻게 먹이를 구해야 할까 염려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느냐? 또 그들이 먹을 것을 날개 밑이나 둥지에 쌓아두는 것을 보지 못했을 것이다. 생각해보니 정말 그렇네요. 그런데 까마귀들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으냐? 하나님이 돌보시고 기르시는 거군요. <laughs> 그래, 맞다. 바로 그거다. 여기 들에 핀 백합꽃도 한번 보아라. 이 꽃 또한 스스로 일하거나 옷을 만들지 않지만 누구보다 화려하고 아름답단다. 생각해보니 정말 그렇네요. 이 꽃은 하나님의 솜씨란다. 아무리 사람의 뛰어난 재주와 노력이라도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움을 절대 넘어설 수 없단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 한번 보겠니? 이건 그냥 들에 난 풀이 아닌가요? 그래, 맞다. 어쩌면 뜨거운 바람으로 하룻밤 사이에 말라 죽게 되는 이름도 없는 들풀이지. 하지만 하나님은 이 작은 들풀 하나까지도 돌보시는 분이시란다. 아, 이제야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우리를 기르시고 먹이시고 입혀주시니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겠네요. <laughs> 그렇지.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모두 아시고 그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단다.
우와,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봐주시는 예수님 정말 대단해. 이제 염려 따위는 저기 멀리 보내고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자.
그래, 맞아. 예수님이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날마다 감사하자. 시작.
날마다 감사하자.
날마다 뭐 하자고요? 감사하자. 여러분 날마다 감사가 넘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친구가 뭐 때문에 고민하고 있어요? 네? 뭐 때문에 고민하고 있어요? 아빠? 왜 자꾸 아빠가 <laughs> 얘기하죠? 친구가 있는데 공부 때문에 고민하나 봐요. 또한 친구 사귀는 것 때문에 힘든가 봐요. 그리고 하루 종일 휴대폰만 하고 있는데 게임만 하다 보니까 게임하다가 게임을 멈추고 생각해 보니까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영화 뭐죠? 뉴스 같은 데 보면은 사고도 많이 났다고 하고 불도 났다고 하고 또한 전염병도 있다고 하니까 그 모든 게 이 친구에게 뭐가 되는 거예요? 걱정이 되는 거예요. 걱정도 되고 염려도 되고. 여러분 천둥이나 어디서 천둥이나 번개가 치거나 홍수가 났다고 생각하면은 염려해요? 염려하지 않아요? 염려하지 않아요? 최근에 비행기 사고가 났는데 나 혹시 나는 비행기 타고 가다가 사고는 나지 않을까 이런 염려를 하는데 어떤 박사님이 연구를 했대요. 사람들이 염려하는 100가지 중에 96개는 필요 없거나 일어나지 않거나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염려한대요. 그러니까 100개 중에 4개만 진짜 쓸모있는 염려고 나머지는 다 뭐예요? 일어나지 않거나 아니면 일어나서 끝난 일이거나 필요 없는 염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염려를 해요? 아빠. <laughs> 자꾸 아빠가 염려돼요? 자꾸 염려돼요? 여러분은 어떤 염려를 하고 살아요? 오늘 교회 나오면서 여러분은 어떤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예수님께 나와서 여러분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감사로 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로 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가지고 나온 염려가 오늘 말씀을 받고 감사의 응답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감사로 여러분이 염려하는 것에 감사하고 근심하는 것에 감사하고 걱정되는 것에 여러분이 감사의 답을 쓰면 하나님께서 더 큰 감사의 조건을 주실 겁니다. 아멘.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이게 안 넘어갔는데요, 선생님? 넘어갔나요? 네.
예수님께서 세상 사람들은 걱정과 염려가 많다고 그랬어요. 무엇 때문에 걱정해요? 아빠는 그만하고요. 무엇 때문에 걱정하냐면은 먹는 것, 입는 것, 마시는 것 때문에 걱정해요. 무엇을 먹지, 무엇을 마시지, 무엇을 입지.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먹는 것, 입는 것, 마시는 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뭐 하지 말라고요? 걱정하지 말래요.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보겠습니다. 뭐가 보여요? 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고 말씀하셨어요. 새는 먹이를 잡아서 모아두지도 않고 창고도 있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날마다 먹이세요? 먹이지 않으세요? 날마다 이 새를 먹이세요. 또 볼게요. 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뭐가 있어요? 백합꽃. 그 옆에 있는 왕은 누군 것 같아요? 솔로몬. 여러분, 솔로몬은 역대 최고의 왕이에요. 부귀영화도 많고 가진 것도 많은 왕이었어요. 근데 그 왕이 입고 있는 화려한 옷보다 하나님께서 길에 핀 백합화가 더 화려하고 아름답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백합화는 누가 키웠어요? 하나님이 키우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을 꾸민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보다 화려하거나 아름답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합화는 누가 길러요? 누가 길러요? 누가 기르냐고요? 네? 하나님이 기르시는 거예요. 새도 백합화도 하나님이 기르시는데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바람이요? 바람에 부는 사막에 있는 들풀인데, 여러분, 이 들풀의 이름도 없고 아무도 이 들풀을 관심 갖지 않지만 또한 뜨거운 태양빛에 저것이 하루 만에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 풀들도 기르시고 나게 하시고 나게 하시고 기르시는 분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하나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들이 먹을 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없었어요? 몰라요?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날마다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만나를 주셨어요. 고기가 먹고 싶다 그러니까 뭘 주셨어요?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물이 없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하셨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을 걷는 동안 옷이나 신발이 헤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어요. 누가 인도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고파하는 사람들에게 물고기 몇 개요? 5개, 떡 2개와 2개 가지고 몇 명이 먹이셨어요? 네? 빵 5개. 네, 죄송해요. 빵 5개. 물고기. 우리 은민이 앞에서는 성경 퀴즈 하면 안 됩니다. 네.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몇 명을 먹이셨어요? 몇 명을 먹이셨어요? 5,000명을 먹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왜 이런 기적과 이런 표적을 나타내셨냐면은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은 누가 챙겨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보기에 새들도 백합화도 들의 들풀도 이거보다 귀한 것이 누구냐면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여러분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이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채우시고 인도하시겠대요. 그럼 나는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입만 벌리고 있어요. 아, 주세요 빨리. 옷도 안 입고, 아, 그렇게 있으면 돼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은 다 누구에게 맡겨야 돼요? 누구에게 맡겨야 돼요? 하나님. 공부하다가 직장생활하다가 친구와 사귀다가 나가서 놀다가 여러분이 모든 생활 가운데 염려하고 근심되는 모든 것은 누구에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채워주세요. 그럼 여러분은 하나님께 뭐만 하면 돼요? 뭐 해야 될까요? 그러면 예배, 또 뭐 해야 될까요? 우리는 찬양, 우리가 감사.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염려할 시간에 찬양하고 걱정할 시간에 기도하고 내가 무엇을 할까 여러분 고민할 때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살아가는데 채워주시겠다. 여러분이 지금은 부모님하고 같이 있으면서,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와 같이 있으면서 여러분이 나는 부족한 것이 없어요. 목사님도 오늘 아침에 저희 아들 한 명 중에 전화가 왔어요. 아빠 돈 좀 붙여줘. <laughs> 염려가 없어요. 필요하면 누구한테 전화하면 되니까? 아빠나 엄마한테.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가 여러분의 채워주는 것은 제한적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시는 것은 무한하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누구한테 구해야 돼요? 누구에게 구해야 돼요? 누구에게 걱정과 근심을 맡겨야 돼요? 하나님께. 그럼 여러분 뭐만 하면 돼요? 걱정할 시간에, 근심할 시간에, 여러분 속상해할 시간에 뭐 해야 돼요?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것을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채워주십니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한테 얘기하세요. 걱정하지 마. 시작.
걱정하지 마.
근심하지 마. 시작.
근심하지 마.
다시 한번 속상해하지 마. 시작.
속상해하지 마.
다 왜 그런지 얘기해줘요. 하나님께 다 맡겨. 시작.
하나님께 다 맡기자.
여러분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그 시간에 여러분은 감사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수원은혜교회 초등부 되시기 바랍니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염려하는 일, 근심된 일, 속상한 일이 우리에게 있지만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하며 기뻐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감사를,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감사로 바꿔주시고 염려와 속상함을 하나님의 기쁨으로 바꿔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저희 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죄악 가운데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 교통하심이 지금부터 날마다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 모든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